자, 안녕하세요. 에스와이스틸텍 주주 여러분. 자, 오늘 에스와이스틸텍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8%. 어제도 하락이 좀 있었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6,150원에서 고점을 찍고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어요. 공모가가 1,800원이기 때문에 물론 공모를 받으신 분들은 아직도 수익이고요. 사실 얼마 전에 6,000원까지 올라갔을 때만 하더라도 공모가 대비해서 3배 이상의 큰 수익이 났었죠. 하지만 이 고점에서는 매물이 많습니다. 이미 공모를 받으신 분들 3배 이상 수익이 났고요. 특히 기관 같은 경우에는 물량이 많기 때문에 더더욱 팔고 싶었겠죠. 그래서 제가 4일 전에 이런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365만 주 기관들의 물량 폭탄이 터진다. 그래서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지 마시고 매도로 대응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매도 관점에서 대응하시라. 바로 어제도 올려드렸죠. 고점에서는 이 사람들이 판다. 여기 음봉 그리고 긴 윗꼬리 이런 것들을 봤을 때 계속해서 누군가가 팔고 있다는 것을 차트만으로도 충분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하락에는 다소 특별한 이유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수익 나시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익 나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례 잠시만 보여드릴게요. 트럭 운전하시는 제 구독자분 기억하시죠? 이번에도 문자를 보내주셨어요. 이번 달에도 덕분에 수익이 많이 나서 감사한 마음에 이렇게 연락을 드립니다. 제가 트럭 운전 때문에 다 따라하지는 못하고 할 수 있는 것만 하고 있고요. 10월에는 다른 거 안 하고 배터리 종목 저와 함께 사 모으셨는데 이번에도 큰 수익이 나셨답니다. 사모님이 더 좋아하신다고 그러시네요. 얼마나 수익이 나셨는지 같이 보실까요? 이번 달에만 343만원 수익이 나셨습니다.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이 나신 거예요. 전부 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계속해서 에스와이스틸텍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최근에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종목 하나가 있죠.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에코프로 그룹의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자, 이 종목이 신규주예요. 지난주 금요일에 상장이 됐죠.
이때만 하더라도 우려가 되게 많았습니다. 왜냐하면 파두 사태 때문이죠. 파두가 사기 공모, 사기 상장으로 인해서 주가가 많이 급락했고요. 이러면서 신규주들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굉장히 안 좋았어요. 하지만 에코머티가 상장하면서 신규주 쪽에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에코머티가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신규주에까지 안 좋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거예요. 현재로서는 그 외에 에스와이스틸텍에 별다른 악재는 안 나와 있습니다. 사실 오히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좋은 호재들 대기하고 있는 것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게 차라리 고점에서 한번 파시고 내려왔을 때 아래에서 재매수하시는 것이 훨씬 더 수익이 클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영상들에서 제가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특히 보시는 것처럼 우크라이나 재건수에 사우디, 네옴시티, 호재가 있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하면 너무나도 좋은 매수 기회가 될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정말 제 말대로 이런 고점에서 팔고 현금을 현재 보유하고 있다가 조정이 나왔을 때 한참 아래에서 매수하면 앞으로 있을 우크라 재건 그리고 사우디 네옴시티 이 두 가지 수혜를 받으면서 오히려 더 큰 수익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해서 모회사 SY가 올해 안에 우크라이나 현지에 공장을 지을 예정이죠. 지금 이것과 관련해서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에스와이스틸텍 역시 이 스케줄에 따라서 주가가 좋은 흐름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혼자서 매매하시면 정확한 매도 타점 그리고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어려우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매매 신호를 공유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워낙 많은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타점에 문제가 생깁니다. 꼬이죠. 그래서 희망하시는 분들께만 제가 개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비용은 무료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신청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에스와이스틸텍 너무 길다 싶으시면은 에스와이스틸텍이라고 적어주시면 정확한 매도 타점 그리고 정확한 매수 타점 잡아서 앞으로 우크라이나 재건 테마 2차 상승할 때 여러분들과 함께 큰 수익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 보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어요. 아직까지 신청 안 해주신 분들 또는 초보라서 타점을 잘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신청해 주세요. 신청해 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선착순으로 발송이 됩니다. 문자 발송 수량에 제한이 있어요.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시는 거 돈 하나 안 들어가죠. 하지만 이 문자 한 통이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를 완전히 바꿉니다. 5840-4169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동안 여러분들 주식하시면서 손실 많이 보셨죠. 여러분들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으시죠? 지금부터는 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나는 억울해서 이 손실 다 복구하고 싶다. 나도 주식으로 돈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이 영상 특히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